자, 시청자 여러분, 그래피 주주분들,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수급대장입니다. 오늘 이놈 어떻게 매매하셨습니까? 시초에 잡으신 분들은 아마 괜찮은 수익을 내고 나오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뉴스를 늦게 확인한 다음에 이 뉴스인데 이렇게 떨어진다고 싶어가지고 지지하는 거 보고 매수하셨던 분들은 지금 좀 짜증나는 고통의 순간일 수도 있는데, 어쨌거나 이래나 저래나 제가 희소식을 하나 말씀드린다 그러면 그래피 저희 매수 타점 나가게 될 겁니다. 지금 안 나갔어요. 나갈 거라는 건데요. 일단은 당장 내일 올라갈 수 있을 거다라고 한다 그러면 당장 내일 아침 시가에라도 보내드릴 수 있지만, 일단은 그래피가 오늘 가지고 왔던 뉴스랑 그리고 오늘 얘네가 움직였던 것들을 다 종합해서 냉정하게 파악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그래도 제가 이놈을 신규 상장하기 전날에 이렇게 올려드렸었습니다. 근데 썸네일 보시다시피 흥행 실패라더라도 주식은 모르는 법이라고 하고 조회수도 얼마 안 나왔어요. 그죠? 그때 당시에는 별로 관심을 갖지 못했던 종목이에요. 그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얘가 자기네들 그 투명 교정 치과 그 관련된 내용을 가지고 와가지고 막 브리핑 할 때는 이쪽 시장이 엄청나게 크고 우리 이쪽에 3D 프린팅으로 해가지고 진출할 겁니다. 우리 신사업 그쪽으로 갈 거예요 하면서 매출을 엄청나게 할 거다라고 했는데 정작 매출 보니까 1%예요. 그래서 흥행 실패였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도 되게 냉담하게 쳐다보고 있었는데, 아이고, 그게 오늘 뉴스가 나온 게 뭡니까? 9시 3분에 나와가지고 제가 타점을 못 보내드렸던 그 뉴스, 그래피 투명 교정장치 미국의 FDA 승인 60조 규모 글로벌 시장 선점 본격화라고 되어 있습니다. 기사 제목만 보면요, 그래피 오늘 상한가에서 끝났어야지 정상이 맞습니다. 근데 내용을 보신다면은 아, 오늘 상한가에서 안착을 못했던 이유가 이래서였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래서 디테일이 중요한 거예요. 보시다시피 얘가 60조 규모 시장의 선점을 본격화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선점을 시작하고 있다도 아니고 본격화하고 있다. 그 내용을 좀 밑에서 보신다 그러면은 보시다시피 글로벌 투명 교정 시장 중에서 북미 시장은 45%를 차지하고 있고, 어쨌든 FDA 승인을 향후 퀀텀 점프의 기반이 될 것으로 보고 있다라는 건데, 그 60조라는 게 어디서 나온 거냐면은 2023년 기준에 썼을 때 25조 원 규모의 시장 규모였는데 2030년이 된다 그러면 60조 원까지 올라갈 수 있다. 성장 속도가 굉장히 빠르게 올라가고 있는 시장이다라는 겁니다. 근데 얘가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얘 매출 얼마 된다 그랬는지 말씀드렸잖아요. 1%라고. 그래피 분기 보고서입니다. 분기 보고서에다가 이제 여기다가 이게 아니지. 여기 보시면은 지금 교정장치라고 해가지고 나오는 게 1.8%예요. 1.8%. 그러니까 이게 저번에 반기 보고서 때 1%였거든요. 지금 1.8%, 0.8% 올랐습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별로 이렇게 그게 없어요. 그게 없는데 그래도 내용을 좀 자세하게 봐야겠죠. 여기서 지금 말씀드렸던 그게 어떤 거냐 하면은 여기 3D 프린터 용으로 해가지고 치과용 레진 제품군 테라하즈 하드 덴처라고 하는 거였는데 510K 승인을 획득했다라고 합니다. 이 FDA에서 510K 이거의 승인을 받았다라는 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은 제약회사에서는 FDA 승인을 받는 게 거의 최종 목적지나 다름없잖아요. 근데 510K 이거는 뭐냐면은 우리가 의료기기를 만들었는데 다른 제품들이랑 거의 뭐 비슷하다, 월등하다, 뭐 니네가 옛날에 승인해줬던 그런 의료기기랑 우리랑 삐까 뜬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의료기기의 판매 허가를 요청하는 게 510K이기 때문에 여기서 승인이 났다라는 거는 이 의료기기를 판매를 할 수 있을 자격을 획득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FDA니까 우리나라 말고 미국이나 북미나 뭐 다른 데로 시장이 좀 크게 나와야 그래야지 얘가 매출 규모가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럼 여기 보시면은 치아 교정 시장은 미국 시장이 전 세계에서 가장 크다. 상장 이후에 플로리다 현지에 미국 법인 설립을 통해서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미국 법인 설립 언제 했을까? 또 이제 분기 보고서에다가 플로리다라고 딱 치면은 보시다시피 정확하게 2025년 9월 9일부로 현지 법인 등록을 마쳤으며 현재 플로리다에서 사업장을 구축을 진행 중에 있다. 자, 그러니까 오늘 상한가를 가지 못했던 이유를 아시겠죠? 예, 지금 이제 사업장을 구축해서 이제 얘네는 퀀텀 점프를 시작해 보려고 하고 있는 애들입니다. 근데 이거를 오늘 상한가에 가지 못했다라고 볼 수는 있겠지만 다시 말하면 어떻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얘네가 신사업을 한다고 했었던 매출 2%도 안 되는 족밥 같아 보이는 그런 매출이지만 어쨌든 얘네가 미국의 플로리다에다가 사업장을 구축을 하고 공장을 만들고 3D 프린팅 그 FDA 승인을 받았으니까 판매 자격을 획득한 거잖아요. 그럼 그게 주가가 돌려서 올라가기 시작하면서 그래피가 그걸로 인한 매출이 실제로 발생을 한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졸라 올라갈 겁니다, 아마. 그래서 그것 때문에 제가 매수 타점을 잡으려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게 비교를 해드릴 수 있는 종목들이 몇 개 있는데요. 일단 여러분들 매수 타점 받으시려면 문자로 수급이라고 010-7666-8354 여기다가 보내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제가 영상에서 그래피 매수할 거예요 라고 말씀드렸지만 언제 매수할지 아무도 몰라요. 당장 내일 매수했는데 바로 단타 치고 나올 수도 있는 거고요. 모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수급이라고 단어 하나만 적어서 010-7666-8354 여기다가 보내시고 여러분들 수익 많이 나잖아요. 그러면은 영상 많이 봐주시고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일단 비교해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얘가 3D 프린팅이잖아요. 아이고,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 중에서 바이오 프린팅을 하고 있는 놈이 있네. 예, 로킷헬스케어입니다. 얘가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 중에서 프로티나라 역대 최대 수익을 지금 만들어주고 있는 놈이긴 한데요. 350% 저도 처음입니다. <laughs> 예, 어쨌든 간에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종목, 피부암, 피부 재생 그거에 대한 바이오 프린팅이 노출이 되고, 그 다음에 장기 재생이라는 거, 장기 바이오 프린팅이라는 게 노출이 되고, 그 다음에 중국에다가 특허 등록을 하고, 그 다음에 그걸 통해서 국내 임상실험 허가까지 받았다. 이게 지금 로킷헬스케어의 역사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걸 왜 다 알고 있겠어요? 구독자님들하고 계속 갖고 왔기 때문에 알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 주가가 올라가는 폭을 보세요. 졸라 많이 올라갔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그래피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될 거냐? 얘도 여기서 바이오 프린팅 피부 재생 관련된 내용이 처음 나왔을 때 그때 저도 이거에 꽂혔었습니다. 그래서 매수를 여기서 한 게 아니라요, 구독자님들이랑 여기서부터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버텼습니다. 2달 반을. 근데 문제는 그 뒤에 어마어마한 기다림에 대한 보상을 받았는데, 그래피 같은 경우도 지금 노출이 됐고 향후 신사업으로 관련돼 가지고 그거에 대한 기대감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주가가 일단 당장 단기적으로는 좀 펌핑이 올 수도 있겠지만요. 어쨌든 분명히 눌리게 될 것이고, 그 구간에서 매수를 했을 때 나중에 진짜로 얘네가 그 60조 시장이라는 거 2030년이라고 하고 있지만요. 매출이 발생을 한다라는 거는 그래피의 세력에서 충분히 재료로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FDA 판매 승인을 받았잖아요. 그렇다는 거는 미국의 현지 법인을 만들었고 사업장을 만들고 있는 상태에서 다른 제약사 혹은 미국에 있는 다른 치과라 이런 데에서 제휴를 맺는다, 그런 것들도 그래피한테도 충분히 재료로 엮을 수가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이렇게 거래대금이 실리는 캔들들이 분명히 나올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그 뒤에 나왔던 뉴스만 보더라도 이것만 해도 차세대 3D 프린팅 신소재 수요 확대에 따른 기술 기대 모멘텀 강화라고 되어 있잖아요. 3D 프린팅 관련돼서 얘네가 지금 매출이 발생하고 있는 게 보시다시피 그래도 3D 프린팅이 20%가 넘고요. 뭐 형상 기억 소재나 뭐 신소재 같은 것들도 있지만 어쨌든 신사업으로 요 놈을 좀 잘 키워보려고 하는데 요거를 활용하려고 하는 거고, 판매 허가까지 받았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얘네가 상장하기 전에 흥행 실패했었던 그 1%라는 그 가능성을 퀀텀 점프로 키워준다 그랬을 때 주가에 반영되는 거는 아마 로킷헬스케어의 반만큼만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150%에서 200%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를 유추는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오늘 나왔던 재료를 토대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쨌든 주가라는 거는 기대감이 형성이 됐을 때 그 기대감이 뭔가 결과론적으로 하나가 나왔을 때가 폭발적인 거를 만들어줍니다.
로킷 헬스케어, 프로티나, 뭐 3빌리언 전부 다 똑같습니다. 의료 AI 관련돼서 이렇게 폭넓게 적용이 돼서 주가가 100% 이상 그냥 다 올라갈지 누가 알았겠습니까? 절대 몰랐죠. 그래피 같은 경우에도 지금 흥행 실패라고 했는데 그 상장가를 지금 넘어서서 여기서 또 거래대금을 무려 1,500억이나 지금 터트려 준 거잖아요. 얘가 지금 시가총액이 1,400억 정도니까 얘네 시가총액을 한 바퀴 돌릴 정도의 거래대금이 나온 겁니다. 그러면은 이게 장대로 이제 꽉 찬 양봉은 아니지만 꼬리를 단 봉이긴 하지만 어쨌든 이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추세에서 요게 매물대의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기준봉이 될 수 있는 거래대금이 실렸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죠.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금 시장이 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수를 정말 싼 곳에서 하고 편안하게 기다려야 되는 게 일단 여러분들과 제가 해야 될 그래피의 첫 번째 미션. 그거를 어떻게 한다고요? 예, 여러분들은 구독을 하셔서 그래피 매수를 언제 할지 아니면 해서 어떻게 할 것인지 그런 거에 대한 내용을 영상으로 확인을 하시고, 실제로 매수를 하는 거는 실시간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보내드릴 수 있는 문자, 타점 문자로 보내드릴 건데 수급이라고 010-7666-8354에다가 한 통만 보내주시고요. 그 다음에 지금 그래피 말고도 여기 있는 다른 세력주들 다 나가고 있는데 수익 많이 남을 때 영상 꼭 많이 봐주시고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 수익 나면은 댓글도 좀 달아주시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요즘에 댓글이 많이 달리고 있잖아요. 그게 왜 그렇겠습니까? 시장이 별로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종목을 줄였음에도 불구하고 수익이 나는 종목들을 계속 챙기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저희가 함께하고 있는 이 수익 파티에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자로 수급이라고만 보내시고 구독이라고 누르시면 된다라는 것만 기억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